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메.
도와줄 사람! 날 이길 순 없을걸? 방어 매트릭스 가동!
뭔데? 아, 던지다 보니. 그러게요. 네. 아, 내가 유튜브 채팅창을 지금 봤네요. 하여튼 포카리님 나왔고요. 나갔어. 꽁승, 예, 갑니다. 오늘, 오늘 탈주가 많네. 나의 thank you지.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화물이 움직인다! 이겨보자고!
이제, 이제 그래서 로드는 그냥 일 인분 하면 되죠. 일 인분. 그냥 진짜 던져서 안, 안 할, 아예 안 할 때 빼고는 그냥 적당히 하면은 이제 일 인분 하는 것 같아요. 일 인분. 캐리까지는 아니고. 아, 괜찮아요. 다행입니다. 뭐 이렇게 하여튼 꾸준히 와주시는 분들은 예, 항상 감사합니다. 예.
수산체 무력화!
<laughs>
웃기고 있네. 내가 친구라고.
조용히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죠.
수산체 무력화!
<laughs>
님 죽음.
예, 나, 나갈 때 됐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시스템 과열 상태! 방어 매트릭스 가동! 어림도 없지. 아, 짱나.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어, 나, 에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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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라운드 종료.
그죠? 늘 같은 시간에, 예? 늘 같은 시간에, 어, 꾸준하게.
점수 삼 대 영.
어.
공수 변경.
얘도 쉬운 일이 아니야, 진짜. 어. 아, 이겼다. 사십삼 퍼센트거든요? 어, 삼 연승, 삼 연승 하면 올라가네.